자, 그럼 우리 박수 한번 치고 할까요? 네.
네.
자, 우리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딱 열 시입니다. 지금 전국에서 여섯 분이 오셨습니다. 아, 하... 하여튼 지금 부산에서 세 분이 오셨고, 음?
반갑습니다.
자매처럼, 음? 광주에서 한 분이 오셨고, 서울에서 한, 한 분 오셨고, 지금 인천에서 한 분이 바로 도착할 겁니다.
음.
나는 여러분들이 이 주말에 뭐 날씨 밖에 보니까 가을 날씨 죽이고 단풍 멋있고, 뭐 제가 살아보니까 막 오십, 육십 넘 이렇게 되니까 뭐 별로 할 일이 없더라고. 응? 근데 왜 주말에 집에 처박혀서 티비 보고 있냐고. 여기를 오는 게 정말 여러분한테 주식을 한다면, 그러고 주식을 해라. 주식만이 정말 계층 이동, 돈 떼, 돈이 좋잖아요. 하여튼 여러분 아침부터 멀리서 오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주식에 대한 생각을 확 바꿔놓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식을 해라. 지금 이 책 표지를 제가 지금 바꿨어요. 이 제 책입니다. 뭐 제가 뭐 주식 책, 책을 만들 줄은 나도 몰랐어. 여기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라. 주식은 다 세력이 하는 거예요. 뭐 이재명 대통령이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우리 뭐 오천을 보내겠다, 뭐 주식 주가 조작을 하면은 폐가망신을 시키겠다. 아, 그럼 대통령이 주가 조작하지 말라고 하지, 범죄하지 말라고 하지. 근데 주식에 세력이 없으면 주식시장은 움직이질 않아요. 그리고 적당한 뭐 아니 불과 한 막 상한가 연속 세 방, 네 방 가는 거, 불과 한 달 만에 막 다섯 배, 열 배 가는 거 다 주가 조작 아닙니까? 응? 지금 하이닉스가 올해만, 올해만 해도 세 배인가 네 배 갔어요. 이것도 주가 조작이야, 내가 볼 때. 응? 삼성전자가 지금 두 배 갔거든요. 어떻게 삼백조짜리가 육백조가 됩니까? 불과 몇 달, 두 달 만에. 이거 다 말이 안 돼요. 그러고 줘도 돈이 아니야. 우리가 뭐 없는 사람은 천만 원도 큰 돈이지만 이 기관, 외국 자본, <clears throat> 뭐 연기금 뭐 이런 큰 거에선 돈이 줘도 돈도 아니야. 응?
앉으세요. 응? 제가 불안에 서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모든 주식은 세력이 그 주식의 주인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확률이 높은 종목을 찾았다면 즉시 올라타라. 망설이지 마라. 응? 세력의 의도가 나타난 캔들. 여러분들 세력의 의도가 나타난 캔들 보면 알아요? 저는 알아요. 이젠 보여. 망설이지 마라. 자, 투자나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방향. 응? 빨리 뭐. 자, 망설이지 마라. 과감하게 결단하고 행동하라. 자, 복리는 시간과 함께 일하는 강력한 자본의 친구다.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봐. 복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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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과 함께 일하는
시간과 함께 일하는
자본의 친구다.
자본의 친구다.
복리 대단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일억을 오천 갖고 일억을 땄어. 일억을 만들었어. 오천을 벌어서. 그럼 뭐, 그런데 일억이 하루에 하한가 맞아서 칠천이 돼봐. 하루에 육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거예요. 일억을 가지고 했는데 있다가 오천이 됐어. 일억을 달러, 일억이 되려면 백 퍼센트가 올라야 돼. 우리는 도, 잠을 자도 토요일, 일요일도 돈이 일하게 해라. 매일 놀아도 여행을 다녀도 돈이, 돈을 불, 버는 그 창구가 여러 개 있어야 돼요. 응? 부자들은 매일 놀고 매일 어디 여행 가고 해도 부자들은 계속 더 부자가 되잖아요. 자본이, 자본이 일하는 게 훨씬 빠르게 부자 됩니다. 그리고 주식은 뭐 펀더멘탈, 기업, 기업 분석을 해서 기업 자산이 만약에 일조야. 그런데 지금 시가총액은 삼천억이야. 자산은 땅도 있고 기계도 있고 뭐 건물도 있고 해서 자산평가는 일조야. 기업 분석해보면. 그런데 현재 주가는 삼천억이야. 기업은 기업 펀더멘탈에 수렴하게 돼 있어. 그러면 삼천억짜리는 분명히 일억을 저기 일조를 가야 되잖아. 근데 안 가. 계속 떨어져. 하여튼 지금 오르고 있는 주식을 사라. 적자 다 무시해라. 응? 기업 펀더멘탈. 아, 기업 분, 저는 기업 분석하지 말고 차트 분석해라.
뭐 여기 데이비드 라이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냥, 그냥 선을 하나 걸어. 여기 이게 요 차트가 에이치제이 중공업이라는 차트예요. 여기서 세, 이거 상한가거든. 세력의 진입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통 오 개월, 육 개월 걸려요. 그 다음에 이런 과, 여기 과정 속에서 이상 징후를 <clears throat> 사, 여기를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징후와 조짐과, 응? 뭐 이런 걸 느껴야 돼. 여기서 요거 요거 그랬거든요. 여기서 여기가 팔십 퍼센트야. 열을 조정하고 다시 여기서 이백오십 퍼센트 갔어요. 자, 주식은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떤 친구가 카톡을 보내왔는데 일론 머스크가 가슴 뛰는 인생, 인생을 살라고 한, 뭐 유튜버를 내가 보진 않았는데 제목이 그래. 일론 머스크가 말했대. 가슴 뛰는 인생을 살아라. 저는 집에서 아침에 눈 뜨면 오 분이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를 한 십오 분, 십 분, 십오 분 걸어 나오고 공원 한 바퀴 돌면 한 시간 정도 걸리고 그러면서 저는 주식에 진심이고 목숨 걸었어요. 정말 가슴 뛰어요. 설레고 주식 정말 해볼 만합니다. 매일 바빠요. 토요일, 일요일도 없어요. 한 칸 내려보세요. 이건 뭐 그냥 내가 책을, 책 읽은 거 적어놓은 거고 또 내려보세요. 또. 자, 여기 봐봐요. 응? 핸드폰 같은 거 다 치워. 보지 말고 전화 다 꺼놔요. 주식은 이 가기 전에 분명히 차트에서 신호를 줘요. 이런 것도 하나의 신호예요. 올라왔잖아. 우상향 하잖아. 네? 이 태성 내가 사천 원에 찍었어요. 태성. 유튜브를 사천 원에 찍기 시작했어. 여러 번 찍었어. 그때 당시 내가 사만 원 간다고 했어요. 실제 사만 원 갔어요. 지금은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삼만 원 밑으로 내려왔다가 최근에 한 팔십 퍼센트 올랐어. 그리고 저는 이 회, 태성이 뭐 하는 회사인지도 사실 지금은 뭐 유리기판이다, H, 뭐 공장을 짓는다, 뭐 조금 하도 내가 사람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많이 알게 됐는데 <clears throat> 저는 기업 분석은 전혀 안 해요.
남들이 보면 내가 뭐 저런 놈이 다 있나? 저 미친놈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왜 안 하느냐? 저는 사서 삼, 사 일 동안에 올라가면 팔 거야. 오늘 샀는데 오늘 올라가면 팔 거야. 근데 뭐 이, 삼 퍼센트 오르면 안 팔지. 그런데 내가 원하는 이십, 하루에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상한가 팔아야지. 그리고 그때 체결 강도라든지 그 뭐 수급이라든지 재료라든지 뭐 따라오는 그 느낌 있잖아요. 감각, 감. 이런 걸 느낄 줄 알아야 돼. 그러면 거기에서 감을 뭐 감이다, 뭐 느낌이다, 주식을 느낌으로 합니까? 그런데 오래 하다 보면 그 감이 생겨요. 여기에 진심이고 미치는 감이 생겨. 자, 아까 주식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거 하나 죽이는 겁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캔들이 이거예요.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이건 뭡니까? 중간에 고점 개미털기 죽인다 내가 이렇게 써놨잖아요. 이거 끝내주는 겁니다. 내가 신라섬유도 이게 나와서 들어간 거예요. 응? 여기도 보실래요? 덕성이라고. 여기서 올라왔잖아요. 이게, 이게 한 백 퍼센트 돼요. 이게. 이게 한 팔십 퍼센트 돼. 그러면 반드시 N형으로 조정받느냐. 봐봐. 수평으로 조정 줬잖아요. 미세한 상승으로 조정을 줬잖아요. 상승으로 조정을 줬지요. 여기 이평선들, 이 이평선들 잘 봐야 돼요. 이평선들도 봐줘야 되고, 상승형 조정. 시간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보통 이 주에서 길게는 삼 주까지 조정을 주는 경우도 있고, 짧으면 육 일에서 팔 일. 요거 나오고 나서 이게 뭐냐면 고점 개미털기 가기 전에 너네 좀 떨어져. 응? 너네 좀 빠져줘. 이게, 이게 그겁니다. 얘들은 이렇게 만들면서도 얘들은 세력은 자기가 돈을 가지고 자기가 돈으로 그리는 그림이 이 주식, 저기요, 차트요. 여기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 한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잖아요. 여기 자이글도 여기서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상한가 첫 쌍 나오면 그 첫 쌍 다음 캔들 한 이, 삼 일 캔들을 보면 폭등하는 걸 보여. 자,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위로 가고 있잖아요. 자, 이게 매수란 뜻이야. 그리고 이거는 아래로 엄청 흔들었죠. 이것도 매수지요. 이게 매수야. 그리고 여기서 이평선이 정배열로 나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흔들는, 흔든다는 건 뭡니까? 고점에서 흔들기는 자기가 팔고 나간다는 얘기고, 저점에서 흔들기는 개미들 물량을 뺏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자, 이거 그러면 여기서 물, 물량을 뺏었다고 하면은 이것도 팔았겠어요? 이것도 샀지. 그러고 올라가잖아. 이게 단일가입니다. 단일가. 단기 올라와서 단일가. 삼십 분 거래. 여기 또 올라왔죠. 여기 음봉이죠. 음봉이죠. 만약에 여기서 이게 양봉이면 이게 누가 팔, 팝니까? 여기도 흔들었죠. 이게 만약에 음봉으로 여기까지 솟아 저녁 때까지 밀었다고 쳐봐. 그러면 얘들은 종가에서 다 던질 확률이 높아. 자, 사모님, 눈을 마주쳐요. 그래가지고 눈을 마주쳐야 내 얘기를 잘 듣는 느낌이 나. 내가 설명을 잘하고 있구나. 그래야지 내가 강의를 잘할 수 있어. 그런데 핸드폰 보고 있고 딴짓하고 있으면, 아, 저, 저분이 왜? 그러니까 딴짓하고 있으면 집중력이 안 생겨, 내가. 여기서 이거 다음에 상한가 다섯 개 갔거든요. 나는 여기서 이걸 말하는 거, 이걸 말하는 거야, 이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실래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고 한 삼 개월 전에 여기서부터 유튜브 찍었어요. 이게 상한가야. 갭상승해서 위에서 밑으로 밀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종가는 이거 뭐냐, 상승형 음봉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 사모님은 뭐 팔십팔 년도부터 주식을 했다니까 저보다 이십 년 더 하신 분이에요.
<laughs> 아니, 이거 모릅니다.
에?
<laughs>
근데 주식을 이십 년, 삼십 년 그 아무 의미 없어요. 물론 기간, 그러고 사놓고 가만 놔두면 그거 공부 안 주식한 게 아니야. 그냥 투자한 거지, 땅 산 거지. 저는, 저는 정말 빡세게 주식은 내가 사자마자 돈을 막 집어넣게 되더라고. 하루도 안 돼서 중독이 되더라고. 주식을 열어보게 되더라고. 응? 제 학교 선생님 삼십 년 했어요. 학교 선생님 하는데 학교 이천팔 년 리먼 사태 폭락을 하더라고. 그래서 선생님들 몇 명이 밥 먹다가 야, 주식, 주식 들어가면 대박 좋겠다. 그랬더니 어떤 친구가, 그 친구가 컴-, 주식 나 프로그램 깔지도 몰랐어요. 바로 가서 하이마트 가서 컴퓨터를 노트북을 하나 샀지. 바로 갖다 줬더니 주식 창을 딱 깔아주더라고. 거기다 돈 딱 넣으니까 그다음부터 매매가 되는 거야. 뭐 그때는 돈이 많았어 내가. 여기 뭐 천안 사람, 천안 사람들은 내가 부자인 줄 알아. 회장님 소리도 듣고 그래요. 여기 건물도 내 것도 있어, 땅도 있고. 옛날에 이것도 내 거였었어.
이 땅이 임대로 내가 여기서 크게 천안에서 갈비집 최고 크게 했어요.
망했어요.
아유, 잘 됐어요. 돈을 많이 벌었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돈을 하루에 천만 원, 천오백만 원씩 수익이 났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매, 매출이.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김국진이잖아. 저 플랜카드를 간판에, 간판도 김국진 참숯갈비로 써놨어. 플랜카드도 천, 천안에 김국진 참숯갈비 써놨어. 기, 개그맨 연예인 김국진 매니저가 나한테 전화가 왔어. 아, 왜 남의 이름 도용해서 그렇게 사, 영리 활동을 사업을 하냐고. 내가 뭘 했는 줄 알아요? 팩스 번호 하나만 불러달라. 왜 그러냐? 내가 김국진이 이 년 선배다. 김국진이 경기대 나왔어요. 영어과. 내가 경기대 체육과 나왔어요. 내가 두 살이 많아요, 걔보다. 응? 원조야. 내가 등본 하나 떼어서 보내줄게. 응? 하, 진짜 창업만 내가 스물일곱 개 했어요. 이것까지 하면 스물여덟 개야. 그것도 뭐 구멍가게 한 줄 알아요? 오억짜리 막 십억짜리 이런 거 했어.
지금 존재를 되셨겠네요.
돈 많이 벌어서 다 까먹었지 뭐.
뭐 해가
주식해서. 그런데 앞으로는 제가 뭐 여러분이 <clears throat> 내가 주식 돈 벌었다고 이렇게 유튜브하고 강의 뻔 어떤 사람이 어제 나한테 그러더라고. 왜 댓글을 막아놨니? 댓글 열어놓으래. 응? 싫다고 그랬어 내가. 왜 막아놓냐? 댓글을 막아놓은 사람 아마추어래. 아, 그냥 나는 남들이, 남들이 내 얘기하는 거 싫어. 그리고 거기에는 칭찬도 많이 하지만 욕도 엄청 해요. 아, 난 그런 거에 영향받고 싶지 않아. 그냥 나는 내가 생각한 거 just do it 그냥 밀고 나가고 싶어. 난 누구, 내가 솔직히 내가 굉장히 직선적이야. 오늘 상한가 간다 막 이렇게 써놔요.
아, 근데 우리한테 왜 친구한테 신라섬유가 그, 그 많이 올라온 거를 사랍니까?
예.
많이 올라왔던데 팔백십 원에서
아, 올라가는 게 올라가는 거요. 떨어진 거는 아, 내가 몇 개, 얼마 보라고 했어요?
안 올라갔잖아요, 지금.
사 주에서 육 주 보라고 했죠. 앞으로 보자고요.
사 주에서 육 주 한.